자, 여러분들 뽀파 뽑기하는 홍성오빠입니다. 오늘 김해 원정으로 왔는데 한번 캡슐 와리가리 뽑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상품이 36번부터 39번 여기거든요. 닌텐도 라이트, 버즈 라이브, 그 다음에 상디 제복하고 타시기 레진, 그 다음에 저기 블루투스 스피커, 그리고 제복 루피, 그 다음에 캐럿 POP, 이렇게 해서 총 하나, 둘, 셋, 4개인데 상품 가격만 하면 거의 한 50만원 세팅이거든요. 난이도가 별로 어려울 것 같지 않은데 일단은 케이블 타이와 필름통에 묶인 간격이 완전 이제 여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딱 달라붙어 있죠. 이게 길게 늘어져 있으면 훨씬 어렵거든요. 요거 잘만 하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0,000원 더 들어가야겠죠. 한 50,000원 넣고 시작할게요. 닌텐도 라이트 나오면 바로 칩박. 일단 앞으로 좀 모아봐야 될 것 같은데 전구간 넣는 건지 한번 구석에서 한번 들어보고 들어야 되는데, 이게 또 의외로 구석에서 잡을 때 조금 끌고 갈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도 잡히네. 아, 안 끌고 오나? 요거 끌고 가나 한번 봅시다. 좀 가져가. 근데 어리로 갖고 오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A few moments later.
끌고 오는 것만 지금 생각했지. 됐다.
그렇죠. 그렇죠. 확인, 확인. 어우, 묵직한데?
일단 무게감은 좀 있고요. 지우개가 가득 찼나? 뭐야.
이게 뭐야? 열쇠야?
아유, 씨.
아, 깜짝이야.
아, 여기는 이렇게 다 이렇게 지우개를 쌓아놔, 곱게. 일단 꽝이고요. 엄마, 엄마. 다 쓸어.
일단 열정이니까 기본 하나 뭐 제일 싸구려라 넣자.
게
30개.
왔다. 왔다!
아, 이게 횟수, 이게 되게 딜레마야, 이거.
내가 까볼게요. 아유. 디디디디디.
다 안 열어도 돼요.
차! 아! 어? 뭐야? 열쇠다!
우와! 보여줘야지.
미안해.
방송 중인데요.
미안해요.
자, 5개 중에 캡슐 2개 뽑았는데 열쇠 하나 나왔습니다.
나도 모르게 흥분해서.
랜덤이고.
과연?
36번. 설마 앞에다 놨겠어요? 물론 내가 막 쓸어다 놓긴 했지만, 하나, 둘, 팍! 그 다음 좋은 거.
라이브 좋다. 라이브 좋다.
하나, 둘, 팍! 뭐, 이거 두 개는 뭐 비슷해.
뭐,
이거네.
그래.
그래도 이거, 뭐 10만원 돈이에요.
이거 뭐야, 캐럿이랑.
캐럿 피오피랑 루피 제보.
오. 나이스.
아직 횟수가 남았다는 거 중요한 것은.
짜잔.
네. 이게 캐럿이에요, 캐럿.
미개봉.
필름통 사이에.
하, 그렇지.
그렇지.
왔고요.
그냥 어쩔 수 없다. 한 번씩 버려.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너무 오마주야.
아, 그래요? 따란, 따란, 짠. 어우, 씨. 아, 이거 진짜 설렌다, 이 비닐 보면.
지우개. 아, 또 어렵다. 지우개. 너무 어려워. 아, 지우개.
아, 또 지우개야. 와. 아, 이거 칼 없나?
아, 가방 칼 갖고 왔는데. 손 조심. 손톱. 저거.
아, 키다.
어, 열쇠다. 야, 자, 야.
오랜만이다. 30만원째. 아, 아니야.
아, 이거 라이브도 아니야?
야, 얘 열어보자, 씨. 아유, 진짜.
아.
순서대로요.
여기서도 여전히 변함없이 똥. 야, 이제는 이제 포기할 수가 없네. 이거 아닌데, 아까 예상했던 건. 와, 이 지우개가 왜 네 조각이 남아있어.
지우개.
아, 이게 진짜 따뜻해야 되나? 설마.
글쎄.
지우개인디?
에헤.
페이크 오지네.
와.
이게 게스트 자세인가?
야.
아, 지친다.
연속으로 지금 지우개만 나와.
연속으로.
이제 기대된다. 아.
기대 안 해.
<laughs> 이제?
체념했어.
예.
아우, 씨.
이렇게 되게 세게 감아놨네.
두 겹 감아놔서 그래.
팔각처럼.
지우개. 한 발 껴. 얘도 테이프 안 감은 게 있네. 아, 또 지우개. 아우. 와, 징하다. 와, 진짜 더럽게 안 나온다, 진짜.
1시간째네.
이것도 한번 끄는 거예요.
아, 진짜? 아, 이건 나와라. 아, 몇 개야?
아.
열쇠다. 제발.
아니, 제발이나 마나 다 털어야 돼, 어차피.
아니, 물론 다 털어야 되는데, 기분이라도 좋게 좀, 제발.
기분이라도 좋게 닌텐도 나와라.
아, 진짜.
기록이다, 기록이야.
어딨지? 이걸 몰랐네. 아니, 두 개만의 열쇠가 나왔거든요, 처음엔.
아, 예. 예, 차라리 그게 1번이었으면. 아짜!
아, 이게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다.
아우, 짱짱하게 붙어있구나.
아, 손톱 다 나갈 것 같아. 나오지 마라. 제발 열쇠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난 통털이를 하고 싶다. 아씨, 나왔네. 개빡치네, 진짜.
나왔어요.
이거 뭐 기록도 못 쓰고, 이 거지 같은 거, 이거. 이게 마지막에 나오는 것도 이상해. 다 털었네요. 딱 60만원 늘었는데 19판이 남아버렸네. 거의 한 2시간을 때린 것 같은데, 어쨌든 딱 60만원 들어서 버즈 라이브, 닌텐도 라이트, 제보, POP 캐럿, 타시기 레진, 루피 제복, 그 다음에 블루투스 스피커까지 통털이 했습니다. 요거까지 다 털어서 나왔으면 참 좋았겠는데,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